우측 방향.
야, 이쪽으로 다 내렸다고, 우리? 총 없다. 총 없다. 야, 바로 아래에서 올라온다. 올라온다. 믿는다. 화이팅. 바로 쏠 준비. 샤, 그렇죠. 내가 확실해.
사이가 이 새끼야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 샷. 한 명 더! 한 명 더! 한 명 더!
사이가 이 새끼야.
오케이. 나이스 샷.
마시고요.
더 있어요, 더 있어요.
아, 한 명 더!
나 총알 없어. 총알 없어.
아이고, 됐다, 개새끼.
야, 오른쪽! 오른쪽!
왔었잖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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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기 진짜 바라보는 방향. 여기 쇼핑 쪽. 왔다, 왔다.
핑 달렸다.
쇼핑 쪽 조심.
너무 위험해. 잠깐, 야, 영도 잠깐만, 뭐야? 뭐야?
요 계단 밑에 임마 요 기어간다. 요 밑에. 요 바위 밑에 있어요.
야, 손 대지 마! 아이. 로프 있잖아, 바보야.
아, 나 방어구가 없어가지고.
잠깐만, 나한테 구상 있어. 잠깐만, 여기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사이가 하고 들고 가.
내가, 아, 잠깐, 일로와, 일로와.
구상, 진통제, 게이지.
아, 뭐야,
얘 살렸다, 하나.
아씨.
사이가 들고 가. 다 벌 됐어요. 사이가 먹어요, 사이가.
오케이. 야.
다 먹어, 다 먹어.
사이가를 어떻게 쓰는지 내가 보여줄게.
죽여버려.
가만히 있어.
죽여버려.
싸가지 없는 새끼. 사이가로 불을 뿜어. 사이가로 불을 뿜어버려.
죽여버려.
뭐야.